보자. 근데 이거는 디폴트고 애초에 이렇게 나왔어야 됐어. 그냥 두 장이었던 게 잘못된 것 같은데? 이거 SR 측정 보이죠? 언제든지 보낼 준비를 하고 있었단 소리야. 저는 참기하느라 이거 몰랐어요. 이 카드의 그 뭐랄까 위용을. 왜 모르냐. 참기는 마함 컨트롤이 진짜 잘 되는 덱 중에 하나거든요. 거의 제일 잘 될걸? 그 디세브룸이랑 라플라시안 두 개 있어가지고 티어 덱 중에 거의 제일 잘하는 덱 중에 하나일 거야. 그래서 별로 문제가 안 돼, 찬환장이. 찬환장 발동시 해가지고 디세브룸으로 그냥 치우면 되거든요. 근데 내가 다른 덱을 해보니까, 티아라를 해보니까 찬환장 발동시 해버리면 거기서 게임이 끝나. 내가 다른 덱 해보니까 알겠더라. 스프라이트랑 내가 티아라를 좀 했었거든. 솔직히 금지가도 이상한 카드야. 이상하지 않은 카드야, 금지. 근데 뭐 그 정도는 안 해도 될 것 같고, 금지는 사실 좀 덱을 죽여버리는 거고 제한이면은 적절하지. 그 다음에 춘도라 잘 한 것 같은데. 근데 그 뭐야, 이거 둘 다 좀 세게 해가지고 왜 이렇게 세게 했냐 생각하는 분들 좀 있더라. 근데 너무 미르시가 좀 괜찮아. 이게 그 범용 카드 빨을 좀 잘 받아가지고 알참이도 있고, 예. 그리고 얘는 임펄스 쓰죠, 얘네들은. 그래가지고 미리 약간 보낸 것 같아요, 미리. 그래서 너무 이제 그냥 정상적인 게 아닌가. 나는 뭐 임펄스랑 말참이 들어오고 좀 더 봐야 될 수도 있을 것 같긴 해. 근데 내 개인적인 생각, 천배룡은 적어도 이 티어 이상에 존재하는 게 환경에 이롭지 않을까. 너무 맑은 물에는 물고기가 살지 않는다는 말 혹시 아시나요? 땅이 이제 가물치 같은 이런 존재가 있어야지 환경이 좀 더 약간 생기있게 돌아가. 내가 무슨 덱을 하건 뭐 그런 거 다 떠나가지고 그 강력한 후공deck이 지금처럼 강력할 필요는 없고 적당히 강력한 후공deck이 환경에 공존하는 게 더 좋습니다, 솔직히. 무트요? 나는 무트가 갈 줄 알았어. 왜냐하면은 무트라는 카드 존재 자체가 나중에 드래곤 지원에 영향을 끼쳐요. 지금 물족 지원할 수 있을 것 같아? 못해. 못해요. 물족 지원을 어떻게 해, 씨발. 티아라가 개지랄할 텐데. 약간 그런 거랑 똑같아. 그래가지고 약간 무트의 존재가 이제 오히려 드래곤족의 약간 포텐셜을 내릴 수가 있긴 하기 때문에 나는 그냥 무트 금지 보내고 그냥 테마별로 이제 각자 잘 하게끔 하는 게 좋지 않을까 싶었는데 그냥 안 보내네. 근데 뭐 언제 가도 이상하지 않아요, 내 생각에. 이게 1대3 교환이라 별로 존재할 필요가 없는 카드긴 해. 귀백룡 와이버스터. 야, 애초에 이렇게 세게 보낼 필요가 없던 카드였어. 그 룰러 보내고 봐도 됐거든? 별 감흥이 없긴 해. 엠펜 많이 하세요. 얘네들 너프를 얼마나 많이 받는지 알아? 졸겸 너프, 어트랙터 너프, 그 다음에 이제 욕졸 너프, 온갖 너프를 다 받았어. 후안다리즈가. 후안다리즈 풀면 링크 고롯인데요. 아니 뭐 상관있나? 다양한 덱이 환경에 존재하면 좋은 거지. 안 그래요? 나는 뭐 내 덱이 세고 뭐 그런 건 별로 관심 없어. 개봉합시다. 어이가 없네 씨발. 패드립 마렵네. 제가 패드립은 안 하거든요. 근데 좀 지금 좀 마렵긴 해. 일단 이번에 dc컵 참여한 이유는 제가 잘 안 하잖아요. 참여한 이유는 제가 유희왕 3개월 쉬었었거든요. 3개월 동안 아예 안 했거든. 쉬는 동안. 약간 감이 죽을 수밖에 없죠. 그래가지고 간만에 좀 빡겜 하고 싶었어. 간만에 빡겜 하고 싶어가지고 이번에 준비했습니다. 예. 한두 달 준비한 것 같은데? 한두 달? 뭐 준비를 할 게 이제 예전처럼 많이 못했고요. rating 하면서 구축 다 실험하면서 미리 다 세팅해놨어. 요 정도 준비? 근데 나는 솔직히 쉽게 올릴 줄 알았거든. 하루에 8시간씩 해가지고 한 200판 하면은 달 줄 알았거든. 왜냐면은 내가 봐도 너무 이제 플랜이랑 준비랑 깔끔해가지고. 근데 안 되더라. 일단 체력이 좀 딸리더라. 체력이. 야, 운동을 좀 해야겠어. 승률 몇 프로냐고요? 63%요. 전체 승률 139승에 한 80, 한 2패? 80회, 82패? 요 정도? 전체 승률 63%입니다. 그래가지고 한 220판 했어. 아니 그냥 좀 판수 늘렸으면은 내 생각에 좀 더 빡세게 했으면은 6만 점 그냥 갔을 것 같긴 해. 이번에 그냥 메타가 좀 좋아가지고 나한테. 아 근데 이제 내가 작년에 은장 달 때 그 뭐야 주차 안 한다고 했거든? 근데 이번에 한 게 좀 내가 쉬었다 와서 약간 내 스스로 좀 아직 요 정도 된다. 그냥 요 정도 이제 세계국급 플레잉 된다. 그래가지고 달고 싶었는데 300점 차이로 떨어졌네. 근데 사실 뭐 나는 만족해. 그냥 기분이 더러울 뿐이야. 준비, 플레잉, 플랜, 그 다음에 이제 점수, 다 만족합니다. 단지 부족했던 게 뭐냐? 체력이 부족해. 체력이 부족했고 내가 너무 쉽게 봤어. 너무 쉽게 봐가지고 300점 차이로 동장입니다. 300점. 그러니까 쉽게 봤다는 게 판수를 애초에 너무 작게 잡았어. 그 제시 코튼이 150판 은장이라고 하더라고요. 제시 코튼. 나는 내가 이 정도 될 줄 알았거든. <laughs> 나는 이 정도에서 내가 은장 따고 쉬려고 했거든. 나는 내 스스로 제시 코튼인 줄 알았어. 근데 안 되더라. 나는 이 정도로 이제 할 줄 알았는데 그 정도는 안 되더라. 제시 코튼이 이제 진짜 뭐랄까 사스케지, 사스케.
110등이라고 너무 슬퍼하지 마라. 너의 밑.
어제 김덕훈이 방송 봤거든요. 그분이 이제 240판이었나? 그분이 플레잉이 240판이었냐? 야, 근데 그 왔다 갔다 하면서 언제 그렇게 많이 돌렸냐? 체력이 좋아. 체력이. 그분이 55,000점이거든요. 나랑 딱 1,000점 차이 나거든? 근데 등수 몇 등 차이 나는 줄 알아요? 50등 차이 나. 야, 1000점 안에 50명이 들어있어. 어이가 없어가지고. 주차 잘못한 거냐고요? 예, 근데 내가 주차한 이유가 있는 게, 뭐야. 일단, 마지막 점수폭이 좀 적게 올랐고, 내가 체력 이슈로 마지막에 6연승을 하긴 했는데, 군데군데 자잘한 실수가 있었어. 클릭 미스라든지. 그래가지고 솔직히 더 돌릴 자신이 없었어. 더 돌릴 자신이. 그리고 점수가 이게 500점 올라도 내가 따는 점수였어요. 그 600점 올라도 내가 땄어. 600점 올라도 내가 은장이야. 그래서 내가 주차한 거야. 근데 뭐 그냥 그렇게 된 거지. 나는 사실 괜찮아요. 그냥 내가 마음 먹고 준비하면은 이 사람들은 진짜 전 세계에서 내놓으라는 사람들이거든. 그냥 요 정도 라인에서 같이 경쟁하는 것 자체가 된다라는 게 나는 만족해. 그리고 이제 우리 시청자들도 dc컵 보고 싶어 하더라고. 내가 보는 방송인이 어디까지 올라갈 수 있는지 궁금한 것 같더라고. 그래가지고 이번에 좀 준비해가지고 한 겁니다. 근데 아마 다음 DC컵은 이제 이번에 대인 것도 있고 주차는 아마 없을 거고 그냥 금장까지 노려볼 것 같긴 해. 왜냐하면은 이번에 해보니까 잘하더라고. 문제점도 찾아가지고, 문제점이 이제 뭐냐, 약간 그 내가 200판 넘게 하면서 되게 못한 게 4판이고 자잘한 실수가 4판 정도 있었거든요. 그거를 한 두세 판으로 줄이면은 내가 봤을 때 6만 점 이상은 그냥 찍을 수 있을 것 같긴 해. 참기로 하냐고요? 안 할 것 같은데 참기로? 그 뭐야, 만약에 내년 겨울 때 한다, 그때는 이그니스터 지원 들어와서 참기로 할 수 있는데, 만약에 그 전에 dc컵 다음 DC컵은 안 합니다. 내가 힘들어서. 다음 DC컵은 그러니까 내가 매번 하진 않아. 나는 준비할 때 너무 빡세게 해가지고 멜리스 할 것 같아. 멜리스가 참기랑 그렇게 안 달라요, 님들아. 참기 갤러리 주딱이 멜리스 주딱이에요. 예. <laughs> 그렇게 안 달라. 쓰는 카드들 비슷해가지고 그냥 멜리스 기믹이 좀 그냥 이제 그것만 익숙하면 돼. 그래가지고 뭐 멜리스 할 것 같고요. 아마 그때는 이제 주차 안 하고 그냥 금장할 것 같아. 내가 작년에도 이 얘기 했었는데 이번에 좀 따고 싶어가지고 주차를 했었고, 이제는 진짜 안 합니다. 배인 것도 있고. 어쨌든 만족해요. 예, 만족해. 전체 승률 63%? 이거 진짜 쉽지 않아. 심지어 김덕후님보다 높습니다. 여기까지만 얘기할게요. <laughs> 내가 그분보다 잘한다는 건 아니야. 그분보다 잘한다는 건 아니에요. 근데 김덕후님보다 더 높다. 여기까지만. 추한 게 아니고 그분도 방송하면서 제가 똥장 달았다니까 웃으셨어요. 에? 요 정도는 얘기할 수 있잖아. 1% 더 높아. 1%. 1% 더 높아요. 자위에. 자위에. 나는 김덕후보다 승률 1%는 앞서 있다. 자위에. <laughs> 자위하세요.